당기 2기 확정 부가세에 대한 부가세 예수금하고 대급금에 대한 잔액을 줬어요. 그러면서 원단위는 납입하지 아니하므로 잡익 또는 잡손실로 처리한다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부가세 예수금하고 부가세 대급금의 상계 후 잔액에 대해서 미지급세금, 즉 부세액은 미지급세금, 환급세액은 미수금으로 처리한다 이렇게 했죠. 그러면서 부가세 대급금하고 부가세 예수금 잔액을 줬어요. 지금 예수금이 더 많죠? 결국 납부세액이 되는 겁니다. 결국 납부세액은 213,566원만큼 되는 겁니다. 다만 여기서 6원은 납부하지 않는다 그랬죠. 따라서 6원에 대해서는 잡익으로 처리하시면 되는 거예요. 따라서 차변에 부가세 예수금 458,722원, 그 다음에 부가세 대급금 245,155 이렇게 했죠. 그리고 미지급세금 213,560, 즉 6원은 납부하지 않으니까 잡익으로 6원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.